죄 짓는 저희를 바라보시며 아파하시는 하느님, 저희가 죄의 사슬을 끊어버릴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아담과 하와, 카인과 아벨의 죄에 대해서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과 사 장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아주 여러 번 기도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뭐 좀 새로울 게 있겠나 하는 마음도 아마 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죄 묵상이라는 것, 이번에 처음 하시는 것 아닐 겁니다. 어떤 분들은 뭐 이걸 또 해야 돼, 이 재미없는 것을, 이 힘든 것을. 근데 또 할 때마다 새롭게 우리한테 하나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힘듭니다. 어렵고 부대낍니다. 근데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도 우리가 또 뭐 체험적으로 또 믿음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 어렵죠. 그래서 하고 싶은 마음도 많고 또 한편으론 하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고, 간절히 내가 내 죄를 인식하고 끊어버리고 싶고 멀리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서 동시에 그럴 수 있을까 하는 회의적인 마음, 혹은 한편으론 끊어버리고 싶지 않은 마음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죄라는 것을 묵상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 그러면 뭐 제대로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 현존을 의식하, 의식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 자리에 가지 않으면 그럼 저, 나 혼자 그냥 막 애쓰다가 끝나는, 힘만 빼는 뭐 그런 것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예전에 했던 죄 묵상에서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때와 지금은 우리가 좀 달라졌습니다. 변화돼 있고 뭐 긍정적인 방향이든 부정적인 방향이든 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와, 지금 우리와 함께 이 작업을, 이 여정을 가시려고 합니다. 그분께 좀 맡기시는 마음, 또 한편으로 간절하게 정말 내가 이 죄의 이 끔찍함을 슬퍼하고 아파하고 눈물 흘리면서 통회할 수 있는 그런 은총을 간절하게 정말 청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 아담과 하와 이야기는 뭐 너무너무 잘 알죠. 카인과 아벨도 너무너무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서를 더 꼼꼼히 읽으십시오. 잘 알기 때문에 더 세심히 읽으셔야 됩니다. 잘 알기 때문에 우리 그냥 눈으로 쓱 지나갑니다. 아는 이야기죠. 어떤 줄거리, 어떤 상황, 어떤 배경인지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꼼꼼히 읽으시고 한자 한자 놓치지 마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어떤 죄에 넘어졌는지, 그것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영신수련 오십일 번을 읽어보십시오. 아담과 하와의 죄, 그들이 어떻게 인류의 죄를 가져왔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교만과 분노, 수치심과 두려움, 뭐 우리한테도 우리 죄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가, 카인과 아벨의 죄가 아담에게, 카인에게만 해당되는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에도 온 세상에 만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어떻게 이 죄가 지금 남아있는지, 어떻게 나, 나한테, 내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그리고 아담과 아담에게, 카인에게 집중해서 한번 그 성서구절 안에서 그들을 좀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계속해서 나의 죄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을 할 것입니다. 오늘 유인물 뒤편에 십계명을 적어놨습니다. 십계명을 한번 천천히 읽으시면서 참조해 보십시오. 우리가 십계명 잘 아는 것 같으면서 또 잘 모릅니다. 계명 하나하나를 읽어보시면서 이것을 기초로 해서 내 지난 과거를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나의 약함이 죄로 흘러가는 경향을 만들죠. 근데 그것은 또 반복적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죄 묵상을 하시면서 좀 느끼시겠지만 우리가 세상에 온갖 죄를 다 짓지 않습니다. 내가 약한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뭐 성체로 비유를 하자면 튼튼한 성체가 있습니다. 성곽이 있는데 어느 부분 한 부분 조금 무너져 있어요. 그게 우리가 죄 짓는 그 부분이죠. 약해서 넘어지고 유혹받고 그래서 죄 짓게 되는. 그래서 어떤 사람한테는 큰 유혹인데 나한테는 전혀 그게 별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나는 그 앞에만 서면 항상 작아지고 넘어지고 죄 짓고 하는데 다른 사람한테는 유혹거리가 아닙니다. 내가 특히 약한, 내가 특히 반복해서 넘어지는 그곳이 어딘지. 그래서 우리가 다른 성, 성곽의 다른 부분, 성체는 다 튼튼한데 그 한 부분 약해요. 그래서 거기는 그렇기 때문에 더 잘 뭐 보강하려고 애쓰고 뭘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비두는, 아, 나 몰라, 뭐 이렇게 하기가, 이렇게 하는 경향들도 있습니다. 그냥 놔둬버리는. 점점 허물어지죠. 그럼 거기만 허물어지느냐, 옆으로 점점 번져나갑니다. 그래서 내가 그 허물어진 곳을 보강하지 않고 잘 챙기지 않으면 글로 더 커지겠죠, 죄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 그 죄를 깊이 깊이 바라볼 때 그 안에 자비하신 하느님이 계십니다. 그냥 우리가 자비하신 하느님 뒤로 숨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하느님 자비하시니까 다 괜찮다. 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위로의 하느님께서 우리가 위로가 필요할 때 그렇게 항상 돌봐주시죠. 근데 우리가 지금 죄 앞에 뭔가 마주하고 그것을 정말 직시해서 봐야 될 이 시점에도 또 한편에서 우리는 뒤로 물러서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 하느님 자비하시지, 용서하시지. 그래서 그 뒤로 숨습니다. 그러려고 우리 마음이 자꾸 막 움직여 갑니다. 다시 잡아오십시오. 나의 약함, 나의 죄, 나의 상처, 그리고 그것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 내 죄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또 다른 사람의 죄가 나한테도 도망가지 마시고 그 앞에 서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은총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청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는 앉으면 눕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별로 이렇게 힘든 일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의지적으로 애를 쓰셔야 돼요. 엊그제 특별 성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일반 성찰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끝기도 때 양심 성찰이라고 하는 그, 그것입니다. 뭐 다섯 가지 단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오늘 하루 감사할 거리들을 이렇게 떠올리는 겁니다. 십 분, 십오 분 정도 하기를 권하는데, 십 분 동안 만약에 감사할 거리들을 막 꼽는데 십 분이 지나갔다. 그 하루가 어땠을까요? 온전히 하느님하고 일치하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녁에 하루를 성찰하실 때 감사의 시간을 얼마나 할애하는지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길게 많이 했을 때 한 일 분 하실 겁니다. 없어요. 뭐 암만 찾아봐도. 해보십시오. 그러면서 내가 어떤 것들에 감사하는지. 우리 감사한다 그러면 막 신학교 합격 뭐 이런 거 정도 돼야 감사할 거리죠. 내가 뭘 감사해야 하나, 감사하게 느끼는지, 작은 것이라고 할 때 그 작은 것이 얼마나 작은 것인지, 십 분 정도를 막 감사할 거리들을 이렇게 꼽으려면 정말 시시콜콜한 것까지 또 다 감사하는 마음이 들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가 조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청하는 겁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더 잘, 그러니까 저는 이걸 이렇게 이해합니다. 음, 내 시선으로 하루를 돌아보면요, 그냥 도덕적인 판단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나 한 오십 점 했네, 육십 점 했네, 칠십 점 했네, 오늘은 정말 잘 산 것 같다, 구십 점 잘했어, 뭐 이런 식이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시선을 청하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것은 이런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딱 앞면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이 한 면만. 근데 하나님은 전체를 다 보실 수 있으시죠. 뒷면도 옆면도.
그, 그 지난 과거의 역사까지도 하느님께서는 다 아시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조명을 청한다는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요새는 기술이 좋아져서 딱 정지 장면을 해가지고 삼백육십 도를 딱 보여줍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하루 내가 살면서 만난 사람, 어떤 상황, 사건들을 그렇게 우리가 읽어낼 수 있게, 볼 수 있게끔 청하는 것. 조금 더 우리가 더 깊게 본다면 그냥 그 사람의 그 뒷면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역사까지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하느님의 시선으로 본다는 것은 이런 것이 아닌가. 근데 우리는, 우리 그렇게, 우리 능력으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딱 그 사람이 했던 그 이야기, 그 사람이 했던 행동에만 딱 그것만 볼 수밖에 없고, 그거 갖고 막 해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하느님의 시선으로 본다는 것, 하느님께 도움을 청한다는 것은 그 뒷면, 옆면, 그 전의 역사까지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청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이 죄 묵상을 하실 때도 이런 하느님의 시선으로 그 나의 죄, 관계, 상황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청하시고 그런, 뭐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겁니다. 그때 내가 그 당시에 느꼈던 어떤 감정들을 더 명확하게, 어쩌면 그 감정이 왜곡된 것일 수도 있어요. 내가 그 앞면만 봤기 때문에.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이제 하루를 쭉 성찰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이제 그 성찰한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용서를 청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했던 그 순간들을 당신께 용서를 청하면서 다시 결심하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설 수 있도록. 그래서 일주간의 수련을 더 잘하고 바라는 것을 더 잘 얻기 위한 부칙들 해서 칠십삼 번부터 구십 번까지 읽어보시라고 제가 프린트물에 기록해 놨었는데요. 그 중에 팔십이 번부터 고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 이 죄 묵상을 하시면서 내적인 것은, 내적인 고행은 어떤 나의 이 일주간에 임하는 어떤 자세, 간절함, 뭐 그런 차원에서 죄를 아파하고 다시 그 죄를 범-, 범하지 않겠다라는 결심들, 이런 것이라고. 그래서 외적인 것들, 그런 마음에서 이제 내적인 고행, 그 결심에서 이제 외적으로 내가 뭘 하는 거죠. 고행과 절제에 대해서도 설명이 돼 있고, 식사를 약간 줄이는 것은 절제인 것이고, 정말 힘들게끔 하는 게 고행이고, 잠자리도 마찬가지고요.
뭐 요새 신학교에서 하나요? 편태? 이렇게 막 하셔야죠. 우리 할아버지 신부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당신 수련 받을 때는 이제 그 시간이 따로 있으셨대요. 근데 각자 방에 들어가셔서는 침대를 막 소리는 나야 되니까. 그래서 뭐 그만큼 내가 이 죄를 아파하고 죄에 대한 나의 그 통회로 가고 싶어하는 간절함인 거죠. 그렇게 체벌까지 편태까지 하는 것은 필요한 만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칠십삼 번부터 구십 번 꼼꼼히 읽어보시면서 나한테 필요한 부분들 잘 챙겨서 적용하, 적용시켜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뭐 아동학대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만 어렸을 때뿐만 아니라 성인이 돼서도 우리는 학대라는 부분에 되게 노출돼 있습니다. 학대라고 표현을 하니, 한국어로 학대라고 표현하니까 되게 이제 뭐 무거운 단어로 느껴집니다. 근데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때리는 거, 뭐 가정에서, 학교에서, 이게 물리적인 채, 물리적인 학대, 상당히 뭐 물리적인 이, 이것들이 그냥 단순히 하나만 한 가지 종목만이 아니라 이게 중첩돼 있습니다. 때리는 것에서 심리적으로 감정적으로 엄청난 상처를 받죠. 뭐 심리적으로 감정적인 학대, 뭐 대표적인 건 요새 말하는 왕따죠. 엄청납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잘 돌보지 않는 것, 뭐 성적인 학대의 경우 신체 접촉에 의한 것도 있지만 또 그냥 만지지 않으면서도 뭘 보여주거나 혹은 뭘 시키거나 이러면서 하는 학대들. 그 다음에 그냥 아이들을 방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돌봄을 받아야죠. 그래야 뭐 건강도 그렇고 교육도 그렇고. 근데 여러 가지 상황들, 경제적인 상황이나 혹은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아이들이 그것 때문에 막 폭력에 노출되고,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런 것들에 아주 크고 작게 영향을 받았습니다. 우리 잘, 뭐 그동안 이런 이야기들을 안 해서 잘 모르고 살았어요. 그냥 다 그렇게 살았으니까요. 학교 다닐 때 체벌이, 학교에서 체벌이 있었어요? 어, 여기 구십사 년생들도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요새는 그럼 큰일 나, 그래도 요새도 텔레비에 나오더라고요. 그것들이 그냥 너무 비일비재해서 우리가 그냥 무뎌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거에 영향을 안 받고 그냥 자라온 건 아니에요, 저희가. 그것들이 우리의 관계, 우리의 성격, 성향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죄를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이것이 나한테 어떤 영향을 어떻게 미쳤는지. 그동안은 그냥 뭐 이렇게 안 살아온 사람이 누가 있어 이러면서 별로 우리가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좀 보시면 좋겠고, 이런 학대들의 결과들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아이들의 경우에. 활발하던 아이가, 아이가 갑자기 의기소침해지고 조용해지고 뭐 학교를 가기 싫어한다거나, 그러니까 성적이 떨어지죠. 집중력도 떨어지고 신경질적이게 되고 막 폭력적으로 바뀌고 또 아픕니다. 어디가. 병원 가봐도 근데 뭐 답은 안 나오고 아프다고 계속하고 뭐 소화불량이나 뭐 기타 등등 두통이나 그 무엇, 무엇보다도 가장 크게 영향받는 건 관계입니다. 이런 상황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가 뭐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를 믿고 충분히 자기를 드러낼 수가 있겠습니까? 어렵죠. 그러면 그게 왜곡되기 시작합니다. 자기한테 조금 잘해주거나 뭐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상관없이 그냥 따라가게 되죠. 이게 더 되면 뭐 중독이 되거나 자살 충동, 자살 시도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난 삶 혹은 여러분들이 관계했던 사람들의 모습에서 이건 꼭 어렸을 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뭐 내가 소속돼 있는 공동체 안에서 어 이런 좋지 않은, 옳지 않은 대우를 받는, 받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내가 똑같이 상처받아요. 어른이니까 뭐 덜 받고 안 받고 그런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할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더 사람이 변하죠. 부정적으로. 그래서 이게 이런 상황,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걸 좀 우리가 아, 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나의 삶 혹은 내가 관계했던 사람들의 모습에서 이런 것들을 좀 발견하시면 내 죄, 죄에 대해서 죄가 어떻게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나 자신한테 영향을 미치는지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질문 있으신가요? 네.
처음에 제 말씀하시면서 돌아보고 싶지 않은 상처도 포함이 돼 있었는데요.
네.
그 상처가 저희 죄와도 연결이 되는 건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아동 학대에 대해서 금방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상처들을 받으면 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 관계가 왜곡되거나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내가 그걸로 인해서 폭력적이게 변하고 사람들하고 관계하기 싫어지고, 그러면서 어떤 나의 성향들, 죄로 빠지게 됩니다. 화를 잘 내게 되고 공격적으로 바뀌고 뭐 그러면서 어떤 어떤 것에 빠져서 중독되거나 뭐 이런 걸로, 이게 우리가 상처를 어떻게 받으면 누군가부터 뭐 한, 한마디 들은 것이 혹은 그게 그냥 커져가지고 그 사람은 그런 어떤 이미지가 되면서 내가 내 스, 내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원래 나는 되게 밝고 그냥 착한 아이였는데 어떤 한마디가 나를 완전 거기에 그, 그 비슷한 이야기만 나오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거나 혹은 화가 나거나 그래서 사람들한테 막 뭐라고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자연스럽지 못하게 살게 되는 거죠. 죄라는 건 하느님한테 가는데 방해, 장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연스럽게 자유스럽게 사는 것을 막는 것들은 내가 어디 상처받은 어떤 것으로 인해서 그게 죄로 향해 나아가는 거죠. 네.
그렇다면 그렇게 바라본 모습들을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기도 안에서 그걸 바라보면.
그리고 일단 내가 아, 내가 이런 거 상처받았고 이런 죄가 있고 내가 막 이렇게 하면 그래 내가 이거 봤어 뭐 어쩌지? 그럼 내가 뭐 열 살 때로 다시 돌아가서 뭘 어떻게 해? 그러니까 하느님하고 같이 봐야 돼요. 하느님께서 어떻게 이 상황들을, 내가 그걸 봤어요. 봤는데 그걸 어떻게 이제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다시 그것을 새롭게 바라볼 것인가. 내가 볼 때는 딱 앞면을 보는 거죠. 그래, 내 죄, 나 상, 나의 상처, 나의 뭐, 뭐. 근데 그 뒷면 혹은 그 역사 이런 것들을 하느님께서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면 하느님하고 이제 얘기가 되겠죠. 어떻게 내가 이것을 그, 그 삼백육십 도를 보게 되면 아마 죄가 그냥 죄로만 남아있지 않을 겁니다. 그 안에 하느님이 계시니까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게 되겠죠. 우리가 죄를 묵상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그냥 죄 자체를 막 끄집어내가지고 내가, 내가 정말 이런, 이런 놈이구나 이걸 보는 게 아니라 그걸 보여주시는 하느님, 그걸 함께 보고 계신 하느님, 그리고 그 죄 깊숙이 함께 하셨던 그분을 이렇게 죄를 들춰서 그분을 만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죄가 달리 보일 겁니다.
죄를 이렇게 다 걷어내고 그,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할 거니까요. 네.
자신의 죄를 묵상하다가 이제 하느님과 함께 바라보다가 타인의 죄가 만약에 드러나 보이는 것 같으면 그게 잘못된 건가요?
타인의 죄라고 우리가 뭐 그렇게까지 보여, 분명하게 보여진다. 그래서 왜, 왜 그게 보여졌는지는 또 뭐 의미가 있겠죠. 뭐 잘못됐느냐, 잘됐느냐, 그걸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가 뭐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요. 하다 보면 죄라는 것이 백 퍼센트 그냥 개인적인 나, 내가 지는 죄, 그런 건 없는 거죠. 사회적입니다. 다 이렇게 막 조금씩 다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 죄 하나가 뭐 지어지는 데는 나도 일조하고 누구도 일조하고 뭐 다 이렇게 돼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의 죄를 바라볼 때 거기에는 뭐 나의 부모님, 뭐 선생님, 내 형제들 뭐 이게 다 섞여 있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나가겠죠. 그 사람들의 죄도 보여질 거고, 보여지게 될 테고. 그러면 죄라는 것이 정말 무엇인가가 더 분명하게 보이게 되겠죠. 됐나요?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